오늘도 강장효율 좋은 강화 매물 몸빵 강화 때려본다. 오늘 때려볼 아이는 편의점 조고메스.
아따, 은카 인기 많고.
오버롤 높아졌어.
스탯 맛있다. 리버풀과 잉글랜드까지.
일 카 구매해주고 이 카 재료 사주고 이 카 갈 때는 백십 한 장 확률은 오십 퍼센트.
매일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대리는 갓대리로.
삼 카 재료 사주고 삼 카 갈 때는 백십삼 장 확률은 육십 점 사 퍼센트.
스케줄 신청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윱니버스로.
호로로를 고메스 나이스하다.
마지막 사카 재료 사주고 사카 갈 때는 백십오 장 확률은 사십사 점 사 퍼센트.
들어가자.
리버풀의 전설의 대부장 고메스야 원택 가자! 졸라게 타이트하다 씨발!
이렇게 천백칠십억에 팔면 일 트 육백육십일 점 사억 이득, 이 트 오백육십이 점 사억 이득, 삼 트 사백육십삼 점 사억 이득, 사 트 삼백육십사 점 사억 이득, 오 트 이백육십오 점 사억 이득, 육 트 백육십육 점 사억 이득, 칠 트 육십칠 점 사억 이득이다.
와, 나이스하다.
맞아요.